안녕하세요. 환상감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 5년간 배당 투자로 느낀 점들을 솔직하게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저는 2019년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미국 배당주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5년 동안 누적 배당금은 세후로 약 6,337만원, 올해만 해도 세후 2,100만원 이상의 배당을 받았습니다. 여기까지 오는 과정에서 몇몇 가지의 생각이 들었습니다. 현재 제 포트폴리오의 원금은 약 10.9억 원, 총 금융자산은 배당금과 환차익까지 포함하면 미실현 수익과 환차익을 포함해선 13.7억 원 정도가 됩니다. 제 포트는 1년 전에 비해 SCHD의 비중은 58.8%에서 42.8%로 줄었고, 고배당주도 14.5%에서 10.9%로 줄었습니다. 반면 스파이는 10% 늘었고 QQQ는 12% 증가해 15.4%가 되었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저의 재정적 독립을 위한 고민의 결과였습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어떤 고민의 결과였는지 아실 겁니다. 배당 투자를 처음 시작할 때 제 목표는 단순했습니다. 남에게 보이기 위한 게 아니었습니다. 저는 배당을 받을 때마다 속으로 이렇게 외쳤습니다. 나는 오늘 회사에서 300원만큼 독립했어. 이 작은 한 주 한 주가 쌓일 때마다 회사로부터 조금씩 독립하는 기분, 이게 정말 묘하더라고요. 지금은 월 예상 배당액이 300만원 수준입니다. 물론 온라인에서 보면 배당으로 월 1000만원 이상 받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보면 저도 저렇게 될 수 있을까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그게 진짜 내가 원하는 길인가 냉정하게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결국 결론은 그게 내 길이 아니야 였습니다. 배당이 너무 줄어드는 건 싫지만 그렇다고 배당만을 위해 투자하는 것도 제 스타일은 아니었습니다. 저는 재정적 독립을 위해 배당을 투자했고 그 이상의 배당은 굳이 필요하지 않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월 배당 1000만원, 그게 정말 여러분의 목표인가요? 여러분이 진짜로 원하던 건 이만큼 많이 받는다는 과시일지도 모릅니다. 제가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주식 종목을 추천하는 게 갈수록 부담스러워집니다. 왜냐하면 같은 종목이라도 사람마다 다르게 받아들이거든요. 같은 SCHD를 사도 어떤 사람은 오래 버텨보자 하고 기다리지만 반면 또 다른 분들은 너무 지루해 고배당주로 갈아타자 하며 떠납니다. 이처럼 주식은 사람마다 다르게 작용합니다. 그래서 더더욱 종목 추천이 어렵습니다.
투자의 선택은 각자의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자산, 나이, 은퇴 시기, 생활비, 가족, 감당할 수 있는 MDD까지 모든 것이 다르기 때문에 투자 전략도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주식시장이 어떻게 될지 매일매일 예측하는 건 정말 피곤한 일입니다. 내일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시간이 지날수록 오를 확률이 점점 높아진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내일 주식이 오를 확률은 53%입니다. 1년 뒤에는 75%의 확률로 오를 확률이 더 커집니다. 10년 뒤는 어떨까요? 거의 확실히 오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93% 오를 확률이 생기거든요. 이건 주식시장의 장기적인 특성입니다. 그래서 저는 하루하루 주식의 오르내림에 스트레스 받기보다는 1년 뒤 혹은 10년 뒤를 바라보자는 마음으로 편하게 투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배당 투자를 하는데 강점이 있습니다. 주가가 내리면 내리는 대로 더 싸게 많이 모아 더 많은 배당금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되고요. 반대로 주가가 오르면 주가 상승이 일어나 자산 상승이 되니 그것도 좋은 기회입니다. 배당 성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짧은 시간 동안 배당 성장이 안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다리다 보면 복리의 힘으로 어느 순간 폭발적인 성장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주식 종목보다는 기간이 더 중요한 게 아닐까 생각하는 요즘입니다. 복리, 이건 머리로 믿기 힘듭니다. 이것은 1년 전에 SCHD가 배당 성장이 적을 때의 댓글입니다. 배당 성장이 계속 저렇게 오를 수가 없는데 너무 희망 회로만 돌리는 것 같음. 그리고는 2분기 뒤에 바로 23%의 배당 성장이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는 것을 힘들어 하십니다. 그러나 복리라는 것은 기다려야지 얻을 수 있는 열매입니다. 더 중요한 점은 배당 성장 또한 복리로 움직인다는 점입니다. 저도 복리의 마법을 이해하는데 시간이 걸렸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머리로는 알겠는데 그게 현실에서 느껴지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하더군요. SCHD를 예로 들면 현재 배당률은 3.43%입니다. 제가 30개월 동안 이 주식을 팔지 않고 모았는데 제 평단가를 대비 배당률은 3.82%에 이릅니다. 4%에 근접했죠. 이 배당 성장이 계속 이어지면은 5년 내에 리얼티인컴처럼 4%에서 5%, 그리고 제피처럼 7% 이상의 배당을 받을 수 있는 날이 올지도 모릅니다. 이게 바로 복리의 힘입니다. 저도 여전히 이 머릿속 지식이 현실이 되기 전까지 의구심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배당이 단순히 생활비를 넘어서 경제적 자유를 주는 도구로 점차 변해가고 있다는 사실은 분명합니다. 저희 역대 배당금은 본캐와 부캐의 노동력을 바탕으로 점차 커지고 있으며 배당 성장 또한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저는 노동력만으로 부자가 될 수 없으며 적은 돈과 복리로는 복리의 효과를 보기까지 매우 오랜 기간을 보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노동력과 복리가 합쳐졌을 땐 아름다운 우상향이 그려질 수 있습니다. 이 그래프는 2019년도부터 지금까지 세후 배당금입니다. 올해 벌써 2,100만 원입니다. 이번 달 배당이 들어오면 작년 배당을 앞지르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해마다 월별로 배당금을 받는 액수를 표현한 차트고요. 초록색이 올해입니다. 가면 갈수록 해가 거듭되면 거듭될수록 점점 차트가 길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갈수록 배당보다는 내게 맞는 포트폴리오가 중요합니다. 주식 투자로 벌 수 있지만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잃었을 때 주가 수익률을 따라가지 못했을 때 내가 놓친 것이 무엇인지 판단하고 개선해야 되더군요. 저는 SCHD와 배당금에 집중한다고 주가 수익률을 외면했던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에게는 올해 퇴사가 계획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 목적은 달성했으며 수익률을 신경 쓰기 위해 고민했습니다. 중요한 점은 이것이었습니다. 내 생활비 이상의 배당이 필요할까? 라는 질문을 할 때였습니다. 이것은 제가 1년 동안 포트폴리오를 바꾼 이유와 맞닿아 있습니다. 적정 수준 이상의 배당은 크게 필요하지 않으며 그 적정 수준은 저에겐 생활비 수준이었습니다. 인위적으로 무엇을 하지 않고 자연의 흐름대로 배당이 늘어가서 월 1,000만 원이 되면 기쁘게 받겠지만 투자해서 현재의 배당금을 생활비 이상으로 받을 만한가를 생각해 봤습니다. 제 대답은 no였습니다. 배당금이 무조건 많으면 삶이 윤택해질까? No였습니다. 어차피 배당 재투자를 할 것이고 관리하기도 번거로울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에는 드립이라는 제도가 없고 배당이 나오면 나오는 대로 족족 다시 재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연금 계좌에서는 이미 S&P 500 TR로 바꿨습니다. 제게 기쁨을 주던 배당 알람 소리가 귀찮아졌기 때문입니다. 굳이 배당금을 받아 15%의 배당 소득세를 낼 필요가 있을까? 제 대답은 no였습니다. 그래서 고배당주를 점차 줄이고 QQQ의 비중을 15%로 늘린 것입니다. 앞으로도 포트 배분을 통해 QQQ를 20%대로 늘릴 예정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도 지금 받고 있는 배당이 정말 필요한 만큼인가요? 아니면 여러분도 저처럼 조금 다른 길을 선택해야 할 때가 된 것일까요? 여러분의 배당 이야기를 댓글로 들려주세요. 배당으로 자유로운 삶을 꿈꾸고 계신다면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인생 우상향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